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아가서 2장 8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사랑의 속성에 대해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아가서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에 대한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이상적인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있죠. 동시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사랑하는 그의 성도들 간의 온전한 사랑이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특별히 서로 다른 신분 차이인 왕과 술람미 여인이라고 하는 독특한 설정은 신이신 하나님과 우리 인간들과의 관계와 사랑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 중에 2장 8절부터 17절까지는 더 깊어지고 발전되고 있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그 사랑으로 하나님과 연합되고 하나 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을 향한 성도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죠. 먼저 8절과 9절에는 술람미 여인을 위해서 어떤 장애도 극복하시는 솔로몬 왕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기록된 산과 작은 산은 사랑하는 두 주체를 가로막는 장애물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노루와 같이 어른 사슴과 같이 모든 난관들을 뛰어넘는 남편된 솔로몬 왕은 술람미 여인에게로 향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창살 틈으로 사랑하는 그녀의 얼굴을 주시하게 되죠. 즉 8절과 9절 이 두 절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장애물과 간극도 뛰어넘는 사랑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이죠. 분명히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장벽과 장애가 있습니다. 죄로 인한 하나님과의 단절과 분리죠. 그 어떤 인간의 노력과 열심으로도 하나님과의 그 장벽을 뛰어넘을 수가 없죠. 하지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그 장애와 장벽을 뛰어넘어서 끝까지 우리에게 나타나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 사랑을 느끼는 것은 물론 그 사랑에 감격하게 하시죠. 이것을 깨닫게 될 때 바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은혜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10절부터 14절까지는 신랑 솔로몬이 신부인 술람미 여인에게 고백하는 사랑의 노래입니다.
이 중에서도 우리가 꼭 집중해야 하는 표현이 있죠. 그것은 바로 10절부터 14절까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신랑의 함께 가자라고 하는 사랑의 구애입니다. 결국 사랑은 함께 거하고 함께 행하기를 기뻐하고 열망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하게 되면 그 사랑의 대상과 함께 하는 것을 그렇게도 원하게 됩니다. 오히려 떨어져 있는 것이 너무나도 괴롭고 힘이 들죠. 사랑하는 두 사람에게는 객체로 나뉘어져 있는 것이 불행이자 불완전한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을 한다면 서로 끊임없이 갈망하고 함께함을 소망할 수밖에 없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사랑의 속성입니다. 오늘 아가서는 그 사랑의 속성을 바로 함께 연합한다라는 의미로 신랑이 갈망하고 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이와 같다라는 말씀이죠. 구약이 되었던 신약이 되었던 성경의 핵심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약빈자를 향한 마음입니다. 억눌린 자, 갇힌 자, 권력에 의해서, 사회 구조에 의해서 힘이 없고 빼앗기고 가진 것이 없이 그저 슬퍼할 수밖에 없는 자들, 과부, 고아, 나그네, 강도 맞은 자 등으로 표현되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끊임없는 관심과 사랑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과 연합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에게로 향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시고 거하기를 원하시고 눈물을 닦아주기를 원하시고 그들의 아픔을 함께 공유하기를 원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들과 그런 연합함을 꿈꾸시기에 소망하시기에 끝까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오늘 아가서에 등장하는 하나님 속성, 사랑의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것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들이 있죠. 이 귀한 하나님과의 연합을 끊임없이 방해하는 사탄의 무리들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 도움을 요청하는 신부의 부르짖음이 바로 오늘 말씀 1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신부는 신랑과의 사이를 허물려 하는 장애물을 여우에 비유합니다. 그리고 그 여우는 포도원에 침입해서 나무를 갉아먹고 농사를 망치는 주범이 되죠.
포도원과 여우라고 하는 비유를 통해서 신부는 신랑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사랑을 끊임없이 갈망하는 신부된 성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행해야 하는 모습이죠. 하나님과의 사랑을 거부하고 방해하는 영의 세력들을 우리의 노력과 열정만으로 제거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 일은 우리의 신랑 되어 주시는 하나님만이 가능한 일이죠. 여우를 쫓아내고 사랑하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거할 수 있는 포도원을 회복하는 일은 바로 신랑의 도움이 있을 때만이 가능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신부는 끊임없이 신랑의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사랑으로 연합할 수 있는 방법이죠. 마지막 16절은 또 다른 사랑의 속성을 구속의 기쁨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먼저 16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신부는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랑과의 관계를 분명하고 명확하게 합니다. 즉 자신이 신랑에게 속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인기 있었던 노래 중에 아름다운 구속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혼자인 게 좋아. 나를 사랑했던 나에게 또 다른 내가 온 거야. Yeah.
사랑을 시작하면서 느끼게 된 심정을 노래했던 곡이죠. 이 가사에 철학적인 의미를 더하거나 가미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는 그 가사가 바로 오늘 아가서 2장 16절에 기록되어 있는 사랑의 속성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나만을 위해 살아가던 존재가 또 다른 누구와 함께 하면서 드디어 자신이 완성됨을 고백하게 됩니다. 즉 누군가의 연합을 넘어서서 스스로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람에게 속하게 되는 것, 구속을 갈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사랑의 완성이라고 아가서는 오늘 노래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스스로 사랑하는 자의 뼈 중에 뼈가 되고 살 중에 살이 되겠다라고 하는 고백을 가능케 하는 것이 바로 사랑의 속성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행해야 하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으로 연합과 함께 스스로 하나님께 구속되는 완전한 하나됨의 관계를 회복하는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서 소망하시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랑은 하나님과 함께하게 만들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모든 순간이 행복이라고 고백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느끼고 집중하고 하는 모든 일련의 순간의 모습들이 사랑으로 가득하게 될 때 우리는 행복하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 솔로몬의 사랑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과 같은 온전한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로 기뻐하며 행복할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